두기의 제페토. 안녕하세요, 두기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제페토의 미녀와 야수 시리즈가 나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 있는 의상으로 미녀와 야수의 벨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먼저 의상과 헤어를 구입해 볼까요? 여기 야수 옷, 그리고 왕자로 변한 거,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이거는 드레스, 이것도 드레스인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제가 기억이 안 나요. 하도 어릴 때 본 거라서 이거랑 이거는 기억이 나는데, 그 다음에 신발도 맞춰서 노란색 구두, <laughs> 야수 발도 있어. 그 다음에 머리도 여기 드레스에 맞게 이걸로. 이거는 야수의 뿔이군요. <laughs> 그리고 귀걸이 어떤 게 맞을까요? 예쁘기는 이게 예쁜데 제가 그림을 봤는데 이런 동그란 귀걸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팔에 장갑까지 하면은 짜잔! 미녀와 야수의 벨 드레스 버전이 완성이 됐고요. 일단 이거를 구매를 하겠습니다. 잼이 48개! <laughs> 제가 잼을 다 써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모을 시간이 없어서 충전을 했어요. 너무나 슬프네요. 근데 예쁘니까 사보겠습니다. 제가 먼저 으아! <laughs> 짜잔! 이렇게 해서 헤어와 의상은 완성이 됐고요. 이제 메이크업, 얼굴을 꾸며볼게요. 우선은 얼굴형을 고르겠습니다. 제가 기본 얼굴 만들기에서 선택한 이거를 변형해서 해볼게요. 피부색은 이렇게, 그리고 볼터치도 약간 생기있게, 제가 좋아하는 생기. <laughs> 그 다음에 눈썹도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제 마음에 쏙 드는 거여서 자꾸 이것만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눈은 처음 걸로 일단 수정을 할 거니까요. 쌍꺼풀, 렌즈는 새로 나온 것들도 예쁜데 좀 벨한테는 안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예전에 나온 거 그걸로 색깔 바꿔서 쓸 거예요. 이게 은근히 초롱초롱하고 예뻐요. 그래서 이거를 갈색으로 바꾸고 확인. 그 다음에 아이라인은 요거. 저는 늘 화장을 먼저 한 다음에 수정을 해요. 그래야 제가 원하는 이미지로 수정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. 눈화장도 드레스니까 약간 조금 진한 화장을 해보겠습니다.
이 정도. 그 다음에 속눈썹은 요거 머리 색깔에 맞춰서, 그리고 입술, 코. 코는 이거 작고 귀여운 코. 입술은 여기 뒤에 있는 이거. 이게 수정하기가 무난한. 그 다음에 입술은 조금 붉은색. 이렇게 해서 이제 얼굴을 수정해 볼게요. 자, 먼저 <laughs> 얼굴형을 이렇게 줄여요. 작게, 아담하게. 그리고 눈썹. 눈을 먼저 해볼까요? 눈을 내려요. 눈썹도 같이 내려야겠어요. 눈 크기를 조금 줄이고 눈꼬리도 내려주고 이렇게. 너무 내렸다. 그 다음에 눈썹. <laughs> 눈썹도 슝 가장 내려줍니다. 그리고 약간 눈썹도 끝도 살짝만 내려줘요. 눈썹 색깔이 너무 진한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해주고, 그 다음에 눈이 너무 내려갔다, 그쵸? 눈을 조금 올릴게요. 눈 사이 간격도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간격을 잘 맞춰보고 확인. 코는 괜찮고 입술을 수정하겠습니다. 입술도 올려주고 입꼬리도 올려주고 입술도, 윗입술도 이 정도? 얼굴형을 고칠게요. 턱뼈를 좀 줄여주고 옆으로 해서 광대뼈도 좀 깎고 약간 얼굴을 갸름하게 만들어줘요. 딱 봤을 때 눈이 너무 과해요. <laughs> 그래서 눈을 조금만 줄일게요. 그리고 살짝 올리고, 입이 살짝 과해요. <laughs> 입도 살짝 입꼬리 올리고 살짝 이렇게. 이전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, 여기서 입꼬리만 살짝 올릴게요. 하지만 뭔가 <laughs> 여기서 조금씩 수정을 해보겠습니다. 짜잔! 이렇게 수정을 해서 미녀와 야수 벨의 화장을 완성했는데요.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. 와! <laughs> 자, 이제 사진을 찍어볼까요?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미녀와 야수의 벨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재밌게 보셨나요? <laughs> 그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